네, 안녕하세요. 주주머니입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일 미중 관세 협상에 힘입어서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위기와 기회를 동시에 맞이하고 있는 삼성전자, 오늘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디램 시장 선점을 위해서 삼성전자가 뛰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 최고 속도의 차량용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디램을 완성차 업체에 공급했습니다. 십이 나노 공정 구천육백 메가비피에스 속도의 삼에서 이십사 기가바이트 용량, 그리고 에이디에이에스, 아이브이아이 등 차량 데이터 처리 증가에 대응을 할 수 있는 디램입니다. 에이이씨 큐 백 인증, 고온 존 환경도 거뜬하다고 합니다. 전기차 시대 고성능 저전력 메모리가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죠. 삼성은 차량 전장화의 핵심을 바로 겨냥하고 있다. 굉장히 좀 좋은 소식입니다. 약간 불안한 부분은 지금 티에스엠씨를 쫓기도 바쁜데 뒤에서 에스엠아이씨가 추격 중이라고 합니다. 에스엠아이씨는 뭐 중국의 대표적인 파운드리 업체죠. 급성장하고 있어요. 삼성의 이 위도 위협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에스아이엠씨 일 분기 순이익이 백육십이 퍼센트 급증했고요. 내수 진작 정책, 그리고 보조금 수혜, 에이아이 칩 위탁 생산 등 삼성의 점유율이 팔 점 일 퍼센트인데 오 점 오 퍼센트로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삼성은 삼 나노 수율 안정화하고 이어서 이 나노 기술도 반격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엔비디아와 퀄컴을 잡기 위해서죠. 조만간 이 나노 성능 평가 최종 단계에 돌입합니다. 엔비디아와 퀄컴 등 글로벌 고객사 수주전에 돌입되고요. 지에이에이 기술 경쟁력 확보로 티에스엠씨 격차를 줄이려고 시도 중이죠. 지금 삼성전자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반도체 주도권 탈환에 나섰다는 거죠. 자동차, 에이아이 그리고 차세대 반도체까지 삼성전자의 반격이 시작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오 퍼센트대 반등 이어서 지금 장점 일 퍼센트대 상승 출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만 팔천삼백 원 부근 출발한다면 이제 조만간 육만 전자는 거뜬할 것 같습니다. 구름대 지금 돌파 이후로 직전 고점이죠. 육만 이천 원 터치하려고 하는데 제가 항상 이 오만 육천 원 이하에서는 꾸준히 사모으자 계속 최근 들어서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육만 이천 원 저항대에 한 번 정도는 부딪히겠지만 조만간 돌파해서 장기 이평선 위로 안착이 되면 조금만 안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이 이루어진 부분에 구십 일 정도는 뭐 특별한 악재 없다면 이제는 달릴 준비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